아.
앞부분, 네.
차기작 얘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
아, 자기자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
아, 혹시 그런 예, 다큐멘터리 기획이 이렇게 제작이 주어진다면 기, 네.
네. 네. 아, 네. 기회가 된다면요. 아, 아, 당장 내일 제 운명이 어떻게 될지 잘 몰라가지고. 그, 아, 그냥 제가 개인적인 거는 그 제가 저기 개를 좋아하거든요. 개 빨아가지고 강아지 덕후라 그 한 번은 그런 생각을 좀 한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, 그 리차드 링클레이터 감독의 보이후드라는 이천십사 년 영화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강아지로 좀 치-, 치환을 해가지고 퍼피후드라는 거를 이제 십이 년 그냥 굉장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
아주 정치적으로 그 격동기에 있었던 사건을 다룬 작품과 <laughs> 바- 반려견의 작품을 왔다 갔다 하시는 <laughs>
네. 아, 아, 그, 네. 이거 왜냐하면 만약에 만들어, 만들게 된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개인적인 소재의, 어, 영화를 좀 건들고 싶다는 생각은 좀 있어요. 왜냐하면 너무 지금 거시적이고 큰 주제를 다뤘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 벅찬 느낌이 계속 아, 지쳐서 네.
좀 지치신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번 작품 하시면서. 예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